한자이야기 낱말 이야기 육백오십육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글쎄 여름에 좀 이런 게 있죠. 일사병이다, 열사병이다, 막 이런 얘기들 하는데 어, 우리가 막 대략 들어서 합니다만 조금 차이가 어떨까. 물론 글자로, 글자로는 차이를 구분하기 쉽습니다만 내용까지 오늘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어, 제가 의학 전문은 아니지만은 뭐 우리가 좀 아는 상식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사병이라는 게 있고 또 열사병이라는 게 있죠. 그리고 조사를 하다 보니까 저도 몰랐는데 열중증 이런, 막 이런 말도 있는 모양이에요. 이것도 한자로 한번 뜻을 한번 새겨 보겠습니다. 일사병은 해와 관련되겠죠. 그래서 날일이다. 햇빛을 너무 많이 이렇게, 어, 어, 쪼여서 그렇다. 쏠삼이다. 사격한다. 그렇죠? 사격. 그리고 병은 이제 병, 병이다. 그래서 해가 이렇게 쏜다. 이렇게 볼까요? 햇빛이 이렇게 우리를 쏜다. 막 그런 너무 많이 쏘였어. 어, 막 그렇다. 이렇게 일단 볼 수 있을까요? 자, 쏠사는 원래, 어, 이게 몸신으로 되어 있는데 원래 옛 글자를 보면 이게 활을 뜻하는 글자예요. 활, 활 모양. 그렇죠? 이렇게 활, 활을 이렇게 손으로 잡아당긴다. 그러면 쏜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병은 이제 병과 관련된 글자는 전부 부수자, 병들어 기댈 여, 이 글자가 나옵니다. 그렇죠? 여기는 막 소리가 왔다고 일단 보면 가장 쉽겠죠. 그래서 일사병 이런 것이 있습니다. 열사병은 이제 더위다. 사병은 같다. 자, 더울 열자다. 예, 더울 열자, 뜨겁다. 또 덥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불화가 있다. 예, 연화발. 여기 이제 심을 예자가 상당히 글자가 좀, 어, 어렵고 좀 복잡하게 보입니다. 그렇죠? 일단 한번 뜯어서 보겠습니다. 이 글자하고 이 글자하고, 어, 뜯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글자는, 네, 왼쪽은 이것이 되겠죠. 이게 언덕육이다. 흙이 이렇게 층층이 사이에 있다는 것이지 않습니까? 여기 흙이 있다. 그렇죠? 또 아래에 또 흙이 있다. 이제 땅이다. 뭐 언덕이다. 문육자 할 때, 육지 할 때 이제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자, 언덕육인데 지금 오늘 우리가, 어, 살필 것은 이 더울 열자예요. 더울 열자 위에 연화발을 뺀 위에 있는 것이 심을 예자다. 심는다. 무엇을, 나무를 심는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이런 글자이지만 옛날 글자를 보면 사실은 사람이 두 손으로, 그렇죠? 여기 알 환자가 사실은 두 손이다. 두 손의 모양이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이 글자가 좀 바뀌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두 손으로 무엇을 잡고 있느냐? 이 나무를 잡고 있는 모양이에요. 사실은. 지금 모양이 이렇게 돼 있지만은. 그래서 나무를 심는다는 이제 그런 뜻이 되겠어요. 이것은 이제 갑골이고 이것은 금문이 되는데 금문에 보면 모양이 더 확실하게 나타나 있죠. 그래서 심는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위에 이제, 어, 풀초를 붙이고, 풀초를 붙이고, 그리고 아래에는 이런 운자죠. 이것을 붙이면 이제 심을 예다, 예가 된다. 예술이다 할 때 이제 이 글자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심을 예 아래에 힘력자를 넣으면 기세가 있다.
힘, 힘력자는 사실은 어, 농사를 짓는 뭐 농기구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나무를 심으려면 또 농기구로 땅을 파고 이래야 되겠죠. 어쨌든 그런 기세다. 그리고 아래에 이제 연화발이 들어가면 이제 뜨겁다는 열인데, 이 글자는 사실은 설명하기가 상당히 복잡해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쉽게 보면 예를 들어서 나무를 심고 그럼 땅에 심으면 뭐 열이 좀 필요하다, 뭐 그렇게 보셔도 되겠죠. 어쨌든 뭐 정통 그것은 아닙니다만 막 이 글자를 생각할 때는 그렇게 생각해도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잠깐 열, 열과 관련돼서 일어나는 이제 병이 열사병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앞에서 심을 예자를 제가 봤습니다. 이 여기에 모양이 이 더울 열자가 있고 더울 열자 있는데 위에는 이제 불초를 붙이고 아래에는 그렇죠, 이를 운자를 붙이면 이제 예술이다. 심을 예자 할 때 예술인데 우리가 약자를 이렇게 많이 씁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쓰죠. 우리는 약자를 이렇게 쓰는데 일본에는 우리가 쓴 약자를 일본 저 상용 한자에 이렇게 바뀌어 있어요. 그래서 어, 같은 글자다. 그런데 또 헷갈리는 게 뭐냐면 이 글자 자체가 우리가 약자로 쓰고 일본에서도 뭐 신자체로 쓰는 심을 예가 사실은 별도로 있는 글자예요. 향초 이름 운, 운이라고, 운이란 발음을 가지고 있고 다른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글자가 나왔을 때 이걸 어, 예자로 읽을 것이냐 운자로 읽을 것이냐 하는 것은 어, 그 낱말을 보고 알 수가 있겠죠. 근데 사실은 이 글자를 써서 만드는 낱말이 별로 없습니다. 특히 우리 생활 속에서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어, 우리가 이 글자를 쓰면 예술이라고 할 때 예로 읽는 경우가 많습니다. 약자로. 네. 자, 그래서 제가 사실은 좀 자료를 조사를 해보니까 이게 일사병이죠. 그리고 열사병이다, 열중증이다 하는 게 있는데, 일사병은 열사병보다는 범위가 좁다는 것이에요. 열사병은 일사병을 포함한 다른 어떤 원인에 의한 것도 열사병에 들어간다. 이것은 또 열과 관련된 열중증이라는 여기에 포함이 된다. 이렇게 범위는 이렇게 설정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제가 어, 기왕 하는 김에 좀 조사, 조사를 해봤습니다. 일사병과 열사병이 어떤 차이가 있느냐. 원인은 강한 햇볕에 오랜 시간 노출되는 게 일사병이에요. 햇빛과 관련이 있다. 그렇지만 열사병은 반드시 햇빛만이 아니라 어쨌든 체온 조절의 중추 기능이 상실이 됐다. 그래서 범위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러한 원인도 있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이 햇빛에 노출된 것 이외에 다른 또 체온 조절 어, 중추 기능이 상실되면 열사병이 온다. 체온은 삼십칠 도에서 사십 도다. 열사병은 사십 도 이상이다. 뭐 이렇게 자료가 정리되어 있는 것을 예, 한국전기안전공사에서 나온 그 자료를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그러면 얼굴은 어떻게 되느냐? 일사병에 이렇게 하면 얼굴이 창백해지는데 열사병은 오히려 붉어진다. 예, 조금 우리 생각하고 그럴까요? 그리고 일사병은 땀을 많이 흘리는데 열사병은 땀을 거의 흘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증상은 구토다, 피로다, 두통이다, 어지럽다. 이건 일사병인데, 열사병은 구토, 설사, 발작, 경련 이런 게 있는데 제가 보니까 같은 증상은 구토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어쨌든 조금 어, 다르다. 그래서 일사병과 열사병이 어쨌든 조금 구분되는 병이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을 보니 일사병은 강한 태양의 직사광선을 오래 받아 일어나는 병이다. 열사병은 고온 다습한 곳에서 몸의 열을 밖으로 내보내지 못할 때 생긴다. 몸의 열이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밖으로 나가지 못해서 속에서 이제 이렇게 열이 나는 모양입니다. 열사병이다. 그리고 열중증이라고는 한자로 이렇게 쓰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 아, 열에 파묻혀 있구나, 열 속에 있구나, 그런 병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사실은 좀 다른 것이에요. 여기 영어로도 보면 히트 스트로크라고 했습니다. 열이 열이 때렸다는 거예요. 열이, 열이 이렇게 몸을 때렸다. 그래서 이 중자에는 제가 몇 번 설명드렸는데 가운데란 뜻, 뜻이 가장 대표적인 뜻입니다만 어떤 어, 때린다, 맞춘다, 또는 맞았다, 당한, 당했다 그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중독이 됐다는 것은 독에 치였다는 얘기예요. 가운데, 독 가운데 빠진 것이 아니라 독에 두드려 맞았다. 네, 그런 얘기가 되고, 중풍이라는 것도 중간 정도 되는 풍이 아니라 어, 바람에, 풍에, 풍에 맞았다, 풍에 당했다, 예, 풍에 어, 스트라이크 당했다는 자, 어, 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열중증이라고 할 때는 여기 어, 가운데로 새기면 틀린다, 이렇게 되겠죠. 네, 오늘 일사병, 열사병, 그리고 열중증이란 어, 낱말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